가수 싸이, 피에스와이가 올해도 뜨거운 감동과 환상적인 무대로 연말을 불태우기 위해 올나잇스탠드 이천이십삼을 개최한다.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온라인 예매 사이트 인터파크를 통해 티켓 예매가 시작되며 이번 콘서트는 흰눈싸이로라는 특별한 부제로 뜨거운 밤샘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다. 올나잇스탠드는 싸이의 대표 겨울 브랜드 콘서트로서 이천삼 년에 시작되어 매년 연말을 특별한 음악과 퍼포먼스로 물들이고 있다. 이 콘서트는 다채로운 퍼포먼스와 끝을 모르는 러닝타임으로 많은 관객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왔다. 올해의 올나잇스탠드 이천이십삼는 흰눈싸이로라는 특별한 부제 아래 열리며 공연은 밤 열한 시 사십이 분에 시작하여 첫차가 다니는 시각까지 지속된다. 이를 통해 관객들은 더욱 뜨거운 분위기에서 즐거운 연말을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싸이의 공연은 매번 티켓 판매 일 위를 차지하며 완판 신화를 쓰고 있어 이번에도 티켓 품절을 기대할 수 있다. 이미 싸이의 콘서트는 티켓 예매를 기다리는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피케팅 전쟁이 예상되어 싸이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번 올나잇스탠드 이천이십삼은 오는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서울 KSPO 돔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개최되어 예정되어 있으며 관객들은 색다른 음악과 감동적인 무대에서 특별한 연말을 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